오늘은 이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주의 성품에 참여하는 삶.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변화된 삶을 갈망합니다. 멋지게 변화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겁쟁이 베드로가 변화돼 담대히 예수님을 전할 때 하루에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자신도 이렇게 변화되기를 소망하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자신이 변화되었듯 우리도 이미 달라졌다고 선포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알려주는 삶은 우리의 기대와는 다릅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의 삶은 기적을 일으키는 삶이 아닙니다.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평범한 일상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에 덕을 더한 삶, 덕에 지식을 더한 삶, 지식에 절제를 더한 삶, 절제에 인내를 더한 삶, 인내에 경건을 더한 삶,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한 삶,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한 삶입니다. 베드로는 오히려 이런 삶이 그리스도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보여주는 삶, 그분의 성품이 드러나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일상을 거룩하게 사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기적은 나 같은 사람이 변해 예수를 구주로 믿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갖추어지고 또 넉넉해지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게으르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근시안이거나 앞을 못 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옛 죄가 깨끗하여졌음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베드로의 권면처럼 일상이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일상이 변화할 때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와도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더욱더 힘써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은 것과 택하심을 받은 것을 굳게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평범해 보이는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기적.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이 거룩한 기적을 체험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불러 택해 주셨음을 더욱 굳게 하여 어떤 시련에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